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날, 오늘도 기쁨과 감사로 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속상하는 일이 있어도 기쁨으로 만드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 최고의 멋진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칼럼 진행하겠습니다. 나이스하게 살다가는 삶. 벌써 10월입니다. 요즘은 뭔가를 골똘히 생각하다가 혹은 무슨 일인가를 하고 있다가도 가끔 시계를 들여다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올 한 해뿐 아니라 이제는 삶의 남은 시간을 헤아려 보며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 생각됩니다. 삶의 시간이 그리 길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되니 몇 가지 달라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아주 중요한 것 아니면 사소한 것에 목숨 걸듯 큰 신경 쓰지 말자는 것입니다. 물론 중요한 것이겠지만 우리 삶은 이것저것 다 신경 쓰고 갈 만큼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꼭 하고 가야만 하는 일도 그렇게 만만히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둘째, 시간 계산을 잘하여 이룰 때와 그것을 사용하여 효과를 볼 때를 생각해야 합니다. 어떤 것인가를 이루기는 했는데 그것의 효과를 볼 시간을 확보하지 못한다면 비극입니다. 그냥 역사의 흙더미 속에 묻혀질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다른 이에게 전승을 해준다 할지라도 나만 아는 수준에서는 새 작업입니다. 내가 그것을 온전히 넘겨줄 단계까지 모습을 갖추기 위해서는 시간 계산을 잘 해야 합니다.
셋째, 우리 삶을 먹고 살고 누리고 하는 것에 끝까지 소모하다 가기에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물론 그러한 기본적인 것조차 이루기 어려운 것이 삶입니다. 하지만 우리 삶은 그것이 다 완성돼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삶의 가치와 방향에 따라 우리 인생의 평가와 공헌은 전혀 달라집니다. 언제까지 공부하고 일하는 데 주력하며 언제까지 어쨌든 이룬 것을 가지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느냐 하는 중요한 계획과 그 계획의 실천이 있어야 합니다. 삶은 어차피 한 번입니다. 이렇게 살아도 저렇게 살아도 한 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삶을 어떻게 살고 어떻게 주님과 세상을 위해 기여하고 공헌하는 섬김의 삶을 살고 갔는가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나이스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나이스하게 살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러저러한 삶의 여울과 바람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그거 다 소화하고 흡수해서 나이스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내서 사셔야 합니다.